얼굴 윤곽선, 턱선이 예뻐지려면 뭘 하면 좋을까요? 근데 윤곽선 중에서도 턱선은 노화가 오면은 위에서부터 살이 처져 내려오잖아요. 눈꼬리부터 눈밑부터 팔자주름, 인디안 조울 뭐 이렇게 하고 처져 내려가고 결국에는 귀 밑에 살이 이제 쭉 처지면서 귀 밑이 이렇게 두꺼비 턱처럼 바뀌어요. 우리가 안면거상을 하는데 가장 어떤 그 criteria, 기준을 뭘로 잡느냐? 목선이 무너졌을 때, 목을 당겨야만 될 때, 하안면 거상이 필요할 때 전체 안면 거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까지 안 가고 그냥 살짝 피부가 처졌는데 얼굴 전체 젊어지게 하는 거상은 뭐가 있냐? 미니 거상으로 측두부 미니 거상 하시면 돼요. 측두부 미니 거상은 얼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잡아 당겨지거든요. 단지 귀 밑만 안 당겨져요. 그래서 귀 밑에 두꺼비 턱처럼 이렇게 늘어졌을 때 그때는 전체적으로 하안면 거상을 하라고 합니다. 그럼 이 질문이 턱선이 예뻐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에는 턱선이 무너졌다는 얘기는 나이가 한 육십 대 초반, 오십 대 후반 넘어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목이 무너져 내려왔기 때문에 그걸 갖다 잡아당겨야 된다는 얘기니까 전체 안면거상을 해야만 되겠죠. 그렇게 하면은 턱선이 예뻐질 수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은 시간이 흐르면 엔도타인은 녹거나 없어지나요? 이렇게 물어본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게 엔도타인은 대개 보면 중안면 거상할 때 쓰는 얘기인데 이건 많이 물어봐요. 이 엔도타인은 녹는 물질입니다. 한 팔 개월 지나면 몸 안에서 녹아요. 갈고리같이 긁어 올렸던 조직이 녹지만 실제로 조직 자체가 완전히 이동해서 다른 데로 옮겨가 가지고 고정이 된 상태로 유착이 돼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엔도타인은 녹아 없어져도 효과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다음은 중안면 거상이 도대체 뭔지, 미니 거상하고 뭐가 다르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신 분이 또 있어요. 중안면 거상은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피부를 잘라내는 수술이 아닙니다. 안면 거상은 바깥쪽에서 피부를 절개해서 어디를 측두부에서부터 귀 속으로 해서 귀 뒤로 해서 이렇게 절개해서 박리를 하고 그 피부 밑에 붙어있는 속지같이 붙어있는 스마스 근건막층을 잡아당겨서 안쪽에 잡아당긴 다음에 남는 피부를 잘라내고 꼬매는 거잖아요. 결국 피부를 절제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안면 거상은 그거하고는 개념이 좀 다릅니다. 그냥 어디든지 절개 조금 있으면은 그 길을 통해서 박리해서 뼈하고 골막 사이를 박리하고 비집고 들어가서 들어가서 저 끄트리에 있는 마지막 땅끝 마을에 있는 그쪽 조직을 밑에서부터 갈고리 같은 거로 걸어서 잡아 당기는 거예요. 그게 보통 보면 입꼬리예요. 입꼬리에 있는 근육, 아니면 여기 심부볼이 처져 내려서 저울처럼 처져 내려있는 심부볼, 그런 것들을 엔도타인이라는 그런 녹는 갈고리 같은 걸로 걸어서 끌어올리는 거예요. 끌어올리면 팔자주름도 이렇게 펴질 거 아니에요? 펴지는 게 옆으로 잡아당겨서 펴지는 게 아니고 위로 잡아당겨서 펴지니까 인디안 주름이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앞볼 융기가 빵긋하게 생기는 거고, 저울도 이게 옆에서 잡아당기는 게 아니고 위로 잡아당겨서 당겨져 올라가니까 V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잡아당겨만 놓고 요 옆에 옆꼬리 메꿔지면서 그거는 골막을 잡아당겨 놓고 그냥 그 엔도타인은 측두부 근막이나 이런 데 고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남는 조직이 뭐 있어서 그걸 잘라내느냐, 그런 건 아닌 거죠. 그냥 조직을 이동만 시키는 겁니다. 박리해서.
그러면 그 이동된 조직이 그대로 유착이 돼서 그렇게 빵긋 웃는 모습, 인디언주름 부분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 그리고 조울은 위로 올라가서 옆골이 없어지는 V라인, 그런 형태로 얼굴이 낮게 되는 거죠. 그 상태를 중안면 거상이라고 하고요. 그걸 하면서 옆에서 스마스를 잡아당기고 피부를 잘라내고 잔주름 남는 거, 그거 당기는 것은 그건 안면거상이라고 해요. 근데 안면거상을 같이 해주면은 효과가 훨씬 더 좋죠. 그렇게 개념이 다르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